한국호텔 관광실용 전문학교에서 호텔리어들을 위한 취업 박람회를 개최하게 된 지점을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콘래드 서울 인사 담당자 강희선이라고 합니다. 저희가 항상 이 한호전이랑 많은 교류가 있어서 저희 호텔로 방문을 한 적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오게 되어서 영광이고 여기서 많은 학생들을 또 저희가 채용으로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롯데 지알에스에서 채용 담당하고 있는 이지홍이라고 하고요. 한호전이라는 학교가 가장 규모가 큰 학교고 굉장히 정통도 있고 저희 점포 관리자분들도 많이 배출하고 있는 학교다 보니까 굉장히 전국적으로 유명한 학교고, 그래서 오늘 좀 이런 채용 박람회도 좀 참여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호텔에 취업을 원하는 학생이라면 이런 교육을 좀 제대로 좀 받은 다음에 취업을 하는 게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.
어, 그러니까 그 여태까지 과정들도 이제 학생들한테 필요한 과정들로 진행이 되었고요. 그리고 그 과정을 잘 활용해서 취업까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자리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고 학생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.
이번에 졸업 예정자인 호텔 제과제빵과 이 학년 최재호라고 합니다. 어, 원래는 취업을 하게 되면은 기간을 한 달 정도 잡고 정말 여기저기 다 돌아다녀야 되는데, 저희는 학교에서 이렇게 학교 굉장히 가까운 근거리에서 취업 박람회를 개최해 주시다 보니까 어, 엄청난 노력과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떨리기는 하지만 오늘 열심히 준비한 만큼 여기서 면접 잘 보고 좋은 결과 얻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방글라데시에서 온 에테 악타르입니다. 신라 쪽으로 가고 싶어요. 그런 마음이 가지고 계속 노력하고 있어요. 이 학교에서 어, 엄청 많이 배웠어요. 학교 오기 전에 자격증 하나도 없어요. 학교에 와서 교수님들한테서 수업 받고 그다음에 집에서 그 수업에 따라서 연습하고 그다음에 자격증 땄어요.
안녕하십니까. 한국호텔관광전문학교 호텔식음료과 재학 중인 이제 곧 졸업 예정 중인 김후명이라고 합니다. 혼자서 이제 취업을 준비를 한다면은 절대 알 수 없을 만한 그런 좋은 정보들을 먼저 알게 되어서 지원을 할 때 혹은 어, 입사 준비를 할 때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들이 되게 많아서 도움이 많이 되는 자리였습니다.